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나의 눈물의 동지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저는 대단한 정당 대한애국당의 서울특별시장 후보 인지연입니다. 저의 출마 선언을 듣고도 듣고도 못 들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대체 저 여성은 왜 서울특별시장 출마를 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심판하라! 불법 권력 찬탈, 사기, 탄핵 규명하라! 이런 소리를 하는지 제가 말씀을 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앉아있고 서 있는 우리는 아주 평범하고 아주 그러나 위대한 바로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국민 서울특별시민입니다. 우리는 2016년 9월, 10월, 11월, 12월 아주 기가 막히고 아주 끔찍스러운 경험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2016년 10월, 11월, 12월 이 땅, 이 서울특별시 광화문 광장이라 불리우는 곳에서는 한 인간, 한 여성, 한 지도자, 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인간에 대해서 인간으로서 차마 할 수 없는 끔찍하고 끔찍한 짓거리들을 진보 좌파라는 친북 주사파 세력이 해댔습니다. 단두대를 끌고 와서 박근혜의 목을 처단하라. 박근혜 대통령 그 인간, 한 여성 인간의 목에 오랏줄을 칭칭 감아대서 끌고 다니고 그 여성 인간의 얼굴 모형을 만들어 발로 걷어차고 여성 인간의 알몸 그림을 광장에 내걸다 못해 국회 여러분이 세금으로 만들어 세금 갖다 바치는 국회의사당에 전시하고,
맞습니다.
그 끔찍한 인간 같지 않은 짓을 해댄 것들이 바로 지금 청와대를 차지하고 있는 친북 주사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야? 이게 정상적인 집권 세력입니까?
문재인 미친놈.
제가 저 대한애국당 서울특별시장 후보 인지연이 서울특별시장에 출마한 까닭은 이 첫 단추, 잘못 끼워진 첫 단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 이 잘못 들어선 가짜 정부, 이들에 대한 몰아내기, 이들에 대한 퇴진, 그 전초기지를 바로 서울특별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사기, 탄핵, 불법, 권력 찬탈 음모를 파헤치고, 저는 과거에만 얽매이는 그런 지도자 아닙니다. 박원순 7년 동안 좌파 정치 노름에 펑펑 낭비된 여러분의 세금, 이제는 인지연 대한애국당 서울특별시장 후보가 시장이 되어서, 서울시장이 되어서 내 아들, 딸의 미래, 우리들의 비전, 우리들의 바로 내 나라를 위해서 제가 여러분이 정직하게 따박따박 내신 세금을 올곧고 정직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광스럽고 여러분들이 우리의 대한애국당이, 우리의 당대표님이, 우리 당 지도분들께서 이렇게 마련해 주신 이 위대한 무대에서 저의 서울특별시민에 대한 공약, 약속 7가지 간단간단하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 대한애국당, 대단한 정당, 위대한 정당, 대한애국당의 서울특별시장 후보 저 인지연의 7가지 약속 하나씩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 가치, 정신과 자유, 그것을 수호해서 자유통일 이뤄내는 서울 만들겠습니다.
그 첫 단추로 여러분이 익히 잘 아시듯이 세월호 광장이라 둔갑된 광화문 광장에 우리의 이승만 건국 대통령, 우리의 박정희 부국 대통령 동상을 광화문 광장에 세워 대한민국 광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인지연 서울시장 후보의 선거 구호 아시는 분 계십니까? 바로 서울시민의 자유와 서울시민의 재산을 지킬 유일한 후보 바로 저 인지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공약은 기업과 시장이 성장하게 해서 근로자가 살맛나는 시장 살리는 서울시장 되겠습니다. 서울시민의 재산을 지키고 서울시민의 시장이 잘 굴러가게 대기업 갑질이라 대기업 때려잡고 우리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라 지들끼리 처먹는 저 좌파 독재 정권과 반대하여 우리는 시장의 자유, 경제의 자유, 기업의 자유를 보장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은 정의와 진실의 바로 세우기입니다. 무슨 말이 나올지 아시죠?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한 그 끔찍한 비극의 진실규명위원회, 그 수많은 진보 좌파란 것들이 온갖 위원회 설치해서 지들끼리 우리의 세금을 노나먹는 그런 위원회가 아니라 이 땅 대한민국의 법치와 정의를 제대로 세울 박근혜 대통령 사기 불법 탄핵 진실규명위원회 설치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여러분, 인지연은 미국 워싱턴 DC 변호사 맞죠? 저는 워싱턴 DC bar member, 미국 영어하는 미국 변호사입니다. 국제 변호사라고 불리우는 미국 변호사 인지연이 서울시장이 되는데, 그런데 이 서울 꼬라지가, 박원순 7년 서울시의 꼬라지가 세계와 지수 꼴찌하는 그런 후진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저 대한애국당의 서울특별시장 후보 저 인지연을 서울시장으로 허락해 주신다면 바로 이 서울은 나의 아들, 딸을 글로벌 인재로 육성하는 데 서울시가 앞장서서 재정, 제도 지원하는 글로벌 혁신도시 서울로 만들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배치했으나 소중한 부분입니다. 바로 우리 서울 특별시민, 우리 시민이 살맛나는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미세먼지 대책 별 이상하고 시시한 대책 안 세웁니다. 저는 바로 저 건물보다도 더 큰 빌딩형 초울트라 대형 공기청정기를 여러분의 세금을 아낀 그 돈으로 세금을 늘리지 않고 설치해서 우리의 호흡을 괴롭히는 미세먼지로부터 여러분을 자유롭게 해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의 원흉은 바로 중국 정부, 중국 정부한테 한마디도 말 못하는 비굴한 문재인 정권, 그 문재인 중앙 정권에게 서울특별시장 후보로서 너 문재인 중앙정부, 너네 중국 정부의 미세먼지 대책 세우라 압박 안 하면 서울시 파업한다! 압박하겠습니다! 미세먼지뿐이 아니라 우리의 재산권, 우리의 소유권을 침해하고 위협해서 녹물 나오고 다 쓰러져가는 아파트 살아도 재건축 하나 내 맘대로 못하는, 재건축 하나, 내 재산 하나, 내 재산권 하나 발휘 못하게 하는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항해서 바로 여러분의 소유권을 지켜주기 위해 재건축 관련 규제 모두 폐지하겠습니다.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태극기가 자랑스러운 서울시, 태극기가 나부끼는 서울특별시로 만들겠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여섯 번째는 저는 여러분, 바로 아버지, 어머니, 나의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이 땅 위대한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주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아버님, 어머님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참전용사, 6.25 참전용사, 베트남 전쟁, 월남전 참전용사들에게 실질적인 처우 개선, 실질적인 명예회복, 나의 이 나라의 건국 세대를 제대로 대접하는 제대로 된 나라, 제대로 된 서울특별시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는 바로 우리 대단한 정당 대한애국당의 정책 기조와 동일하게 동성애 법제화, 어디 감히 법제화를 합니까? 동성애에 반대하고 동성애 법제화를 철저히 막아내는, 그래서 우리의 소중한 가정, 우리의 소중한 공동체, 우리의 소중한 국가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바로 동성애라는 것은 공동체를 해체시키는 음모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서울 시청 광장에서 감히 동성애 축제한다고 남자끼리 벌거벗고 다니고 여성의 성기 모양의 그림 과자까지 만들어서 먹어대면서 그런 음란이 창궐하는 이 서울특별시를 바로잡아 우리들의 가정을 보호하고 우리의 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구호로서 마치겠습니다. 요번엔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이 답해 주십시오. 서울특별시의 시민 여러분, 서울 시민의 자유와 재산을 지킬 유일한 후보 누구? 서울 시민의 자유와 재산을 지킬 후보 누구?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이 위대한 대한민국 수도 서울특별시의 서울 시민의 자유와 재산을 지킬 유일한 후보 누구? 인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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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